오늘은 엄마 산소에 성묘 왔습니다. 풀이 엄청 많네요. 남편은 베고 저는 갈고리로 걸어낼 겁니다. 형제가 있지만 다 멀리 계셔서 저희가 가까이 있는 저희가 대표로 합니다. 여름에 한번 했는데도 풀이 이렇게 우거져 있네요. 연산홍이 많이 컸다. 철쭉이가 연산홍이가. 음. 무덤 위에는 들풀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옆집, 여기는 옆집 주인 없는 무덤. 이 또 남편이 매년 해드립니다. 저기는 이웃집 아저씨 산소예요. 여기가 주인이 한 번도 안 와서 우리가 지금 몇십 년째 지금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예, 거의 완성됐습니다. 올해도 성묘는, 성묘가 아니지. 벌초는 이제 끝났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추석에 올게요.